안녕하세요, 빈입니다. 저는 지난 추석에 대학 동기들과 미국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사실 미국에 전혀 관심이 없었던 저는 올랜도 디즈니월드에서 인턴을 했던 친구, 현재 미국 유학 이 년 차인 친구만 믿고 덜컥 비행기표를 끊어버렸습니다. 스무 살에 만나 서른이 되기 직전에 함께 여행을 오게 된 이 친구들과의 추억을 오래오래 간직하기 위해서 라이프타임의 오리지널 프로그램인 파자마 프렌즈를 따라서 미국 올랜도 디즈니월드 리조트에서의 호캉스를 즐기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크고 화려한 테마파크 리조트에서 묵으며 즐겼던 이틀간의 동심여행 재밌게 봐주세요.
여행 가시는 소감이 어떠세요? 좋아요. <laughs> 좀 보고 말씀해 주세요.
올랜도 디즈니월드에는 다양한 테마를 가진 리조트가 있는데요. 저희가 묵은 숙소는 올스타무비 리조트 토이스토리 방이었어요. 낮에 보면 이렇게 외부가 꾸며져 있었답니다. 토이스토리 덕후는 너무나 행복했어요.
이걸 왜 이렇게 추워? 아, 뭐야, 삼 인실 맞아? 생각보다 토이스토리 같진 않은데? 아, 진짜? 와, 대박!
어, 니 그거 혼자 했어?
아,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야, 대박이다. 요. 오.
미국 여행 직전에 생일이었던 쯔아를 위해 저희는 작은 생파를 준비했는데요. 쯔아가 잠시 자리를 비운 틈에 한국에서부터 준비해온 선물을 급하게 꺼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야, 너 여기 중간에 서야 돼.
귀가 없어.
야, 빨리 중간에.
아니, 비교 귀가 어딨냐고. 정말 생일.
승우야, 너 생일 얼마인 줄 알지? 소감이 어때요?
행복해요. 반가워, 여러분.
우리 구 개월 만에 봤는데 어제 본 애들 같지 않아?
야,
너무. 야, 옷장 귀신이야.
잘 나와.
아, 잘 나온다.
근데 저 오늘 누구랑 자요?
색깔 선택권 해줄게. <laughs> 너무 귀엽지?
아,
노란색.
디즈니월드에서의 첫째 날은 매직킹덤에서 보냈습니다.
귀여워! 오늘 어떠셨어요?
행복하고 힘들었어요. 힘든 만큼 힘든 만큼 행복했고 힘든 행복한 만큼 힘들었어요.
말이 나오지 않아.
힘든 만큼.
오늘 찍은 사진이 몇 장이죠?
삼만 장이요.
두 번째 날에도 저희는 할리우드스튜디오에서 신나게 놀았습니다. 호텔에서 보내는 시간이 부족해서 호캉스라 하기엔 조금 부족하지만 디즈니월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꼭 리조트에 묵으셔서 시간을 절약하시기를 추천드려요. 파자마 프렌즈는 라이프타임 채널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여러분들도 친구들과 함께 호캉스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